안녕하십니까, 호랑이 보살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호랑이 보살의 큰 힘이 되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호랑이 보살한테 취업이나 사업이나 매매나 궁합이나 그런 것들이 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해운대구의 호랑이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어, 다음 주에 이제 보면 다음 주에 이미 동지예요.
네. 음.
십이월 이십일일이 동지인데 보통 동지 되면 선생님들 뭐 하시잖아요.
음. 액매기 하죠. 음.
그거 왜 하는 거예요?
아, 나쁜 거는 치내면서 돌아오는 해에 좋은 운을 받고자 하는 게 액매기예요. 아픈 사람 있으면 아픈 사람도 좀 친해주고, 나쁜 게 내한테 있으면 이 액매기를 해갖고 나쁜 거를 다 닦아주고 친해줘야, 그래야 내가 내년에 더 좋은 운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해마다 액매기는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액마기 하는데 선생님 비용 얼마인가요?
음. 액마기 하는 거 이십만 원입니다. 일 인 이십만 원.
음, 아니, 가족 단위로 가족 네 명이다 하면은 조금
음. 음. 조금 헐죠, 아무래도.
뭐 금액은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자, 지금 찍을 컨텐츠 로또고요.
네. 음. 네.
천백오십 회 생각하셨을 때 떠오르는 띠 어떤 거 있을까요?
음. 양띠입니다.
양띠.
네.
양띠도 액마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나요?
내년에 양띠들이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꼭 해야 되죠.
아,
이거는 왜냐하면 첫 번째 운에서 막히면 삼 년 내내 막히거든.
네.
아무리 복이 있는 삼재라도 첫 번째 딱 들었을 적에 내 운이 딱 막히면 그건 삼 년 내내가 그거는 운이 안 트인다는 거지. 그래서 액매기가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천백오십 회 로또에 일단 양띠 생각하셨는데 양띠 이번 주는 괜찮은가요?
음. 아직까지는 생일이 내년 일월달 생일은 안 좋아도 그렇지 않으면은 아직까지는 이천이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음. 자, 그러면 선생님 로또 번호 물어볼게요.
네.
천백오십 회 로또 번호 한번 불러주세요.
네. 이 번, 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음, 요번에는 사십 번 때는 번호가 없네. 응.
가운데 번호들이 많네요.
네, 그렇네요.
십 번대부터 해서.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양띠의 행운의 번호는 제일 좋은 번호는 오 번. 근데 양띠는 오후에 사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한 세 시, 네 시 요때 배, 양띠가 그때는 배가 조금 불을 날 때에 그때가 편안하거든. 그때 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액막이가 필요하시면 위에 전화번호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담도 해드릴 것이고 또 이야기를 내가 편안하게 해드릴 거니 언제든지 전화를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